안녕하세요. 디앙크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용도 핸드폰 줄과 마스크 끈을 한번 떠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런데 지난 시간에 여기 핸드폰 벨트 고리를 제가 시작 부분이 누락이 돼서 미처 올리질 못했어요. 그래서 여기 벨트 고리 여기 시작 부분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 끈 뜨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새우뜨기를 쭉 해서, 새우뜨기는 좀 가늘어요. 그래서 얘는 마스크 끈으로 활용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새우뜨기에다가 빼뜨기를 한 줄 다른 색으로 이렇게 해서 변화를 줬어요. 이렇게 단색으로 하셔도 되고요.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 해서 뜨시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실은 지난번에 가방을 떴던 실이나 아니면 다른 짜투리 실들 활용하시면 좋겠어요. 바늘은 거기에 맞는 대부분 3호에서 5호 바늘이면 되겠고요. 2mm에서 3.5mm 그 정도 선이면 되겠어요. 그것도 각자 뜨는 손에 따라서 다르니까 거기에 적절하게 맞춰서 뜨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기 벨트 고리나 이렇게 해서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끈을 하나 떠줄 건데요. 여기는 좀 이렇게 길게 하고 싶으신 분은 요거를 15코로 하면 되고요. 여기를 좀 짧게 하고 싶다 이러신 분은 10코만 하면 되겠어요. 요거는 이제 15코니까 10코짜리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는 지금 한 20cm 정도 꼬리실을 남기고 사슬뜨기를 이렇게 해서 한번 고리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10코를 일단 떠주세요. 사슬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여기 맨 처음에 시작점 있죠? 여기는 여기다 넣으면 여기 이렇게 빠져나와요. 요 빠져나오는 이 고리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뜨기를 또 10코를 떠주세요. 10코를 뜨는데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하나로 뜨는 게 아니고 좀 여기가 이렇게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두 겹으로 떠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중 사슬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근데 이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 꼬리실을 이렇게 바늘에 감아주세요. 이렇게, 그러니까 이렇게 실은 이렇게 잡고 요 실로, 요 손으로 이렇게 해서 바늘에 얘를 감아서 이렇게 딱 이 꼬리실이 여기에 이렇게 만져져야 이렇게 예쁘게 감겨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 코를 빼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꼬리실을 이 바늘에 이렇게 감아주세요. 한 번을 다. 그래야 여기가 이쁘게 나와요. 다 감은 다음에 또 두 코를 빼고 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해서 10코를 떠줬어요. 그러면 여기가 여기 체인이 이렇게 바로 섰고요. 여기는 체인이 이렇게 앞쪽을 보고 있죠. 요 꼬리 쪽을. 그리고 여기 이쪽은 또 여기 뒤쪽을 보고 있고, 여기도 이렇게 돌기는 있지 않지만 여기가 조금 체인이 다르죠. 되긴 됐지만. 그래서 10코를 뜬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펼쳐보세요. 그러면 여기 사슬하고 이렇게 빼뜨기해서 연결을 해줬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 지점 여기에 떠줄 거예요. 이 부분에. 그러면 여기서 사슬뜨기를 하나, 둘, 두 코를 하고요. 여기 이 지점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이 올과 이 올 두 올을 걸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요 뒤로 꼬리실은 맨 처음에는 보내고 긴뜨기를 떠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바로 옆 칸이죠. 감아서 여기 꼬리실을 이렇게 묶어서 떠주세요. 이제 이렇게 해서 둘, 또 셋, 열, 열 코를 떠줬어요. 그러면 여기가 아주 탄탄하죠. 여기 체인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여기를 떴는데도 불구하고. 그러면 이제 여기 떠줄 거예요. 여기서 또 긴뜨기를 여기 첫 코 있죠? 여기 이 부분이 첫 코거든요. 빼뜨기 한 지점. 그럼 여기 이 올을 한 올만 걸어요. 그러니까 앞에는 한 올, 뒤에는 두 올. 그리고 요 꼬리실이 남아있는 분은 그거까지 이렇게 해서 긴뜨기 한 코에 두 번씩 떠주세요. 한 코에 두 코씩 해서 긴뜨기로 쭉 해서 여기까지.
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떠줬어요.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갔던 자리 있죠? 거기다 이렇게 넣어서 뜨시면 돼요. 긴뜨기를 하나씩. 그래서 요 끝까지. 그러면 그래서 쭉 한 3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. 이제 끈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끈은 새우뜨기를 먼저 뜨고, 그리고 이제 새우뜨기가 이렇게 좀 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냥 새우뜨기만 뜨셔도 되고요. 여기를 튼튼하게 그리고 좀 넓게 하기 위해서 잡아주기 위해서 또 옆에 한 바퀴를 빼뜨기로 돌아줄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실을 한 30cm 정도 여기서부터 꼬리를 20에서 30cm 정도 남기고 고리에 연결해 줄 여유분을 남긴 거예요. 여기 30cm 지점에 이렇게 해서 한번 비틀어 주세요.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, 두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잘 보세요. 여기 실이 여기 드나드는 지점, 여기 고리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바늘이. 자, 여기 코 다음에 여기 사선으로 이렇게 있는 이 코를 하나 걸고, 그리고 여기 고리 맨 처음에 만든 그 코를 바늘에 걸어주세요. 두 올을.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서 코를 하나 꺼내주세요. 그리고 두 코를 한꺼번에 짧은뜨기죠, 말하자면 이렇게 떠주세요. 그리고 이제 요거를 바늘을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걸려 있는 거 있죠? 요거를 이렇게 또 하나를 걸고, 그 다음에 아까 여기 고리 떴던 거 있죠? 거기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또 한 올, 두 올이 걸리죠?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. 돌린 상태에서 요 실을 요 사이로 또 이렇게 빼주세요. 두 코만. 그 다음에 두 코를 또 이렇게 떠주세요. 그러면 요것도 짧은뜨기죠. 그렇게 걸어서 그 다음에 지금 이 올과 이 올이 두 올이 보이죠? 도드라지게 그러면 그 두 올을 또 이렇게 바늘을 몸 안쪽으로, 요 안쪽을 보게 하고 하나, 둘을 걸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이 실을 이렇게 돌려서 이 뜬 거를 편물을 이렇게 돌려서 이 세 코를 떠줄 건데요. 또 두 코를 먼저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이 두 코를 또 빼주세요. 그러니까 두 코 두 코 빼주는 거예요. 요게 새우뜨기예요. 그리고 또 바늘을 안쪽으로 돌려서 여기 두 올 보이죠? 이렇게 두 올을 걸어서 이렇게 거꾸로 들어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안으로 이렇게 걸어서 다시 여기 편물을 뜬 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. 바늘에서 바늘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고 여기 코를 이렇게 빼주세요. 요것도 짧은뜨기라고 그랬죠? 두 코를 그래서 또 빼주세요. 항상 두 코 두 코를 빼주는 거예요. 걸 때도 두 코를 걸고, 그러면 또 여기에 요 올과 요 올 두 올이 있죠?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또 끼워주세요. 두 올을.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코를 하나 뺀 다음에 두 코를 뜨고 다시 여기 두 올을 이렇게 걸어서 요거를 또 돌려주세요. 걸은 다음에 그리고 코를 하나 빼고 잡은 상태에서 두 코를 빼고 다시 여기 측면에 두 올 요거를 이렇게 걸어서 안쪽으로 또 돌리고 이렇게 해서 뜨고 두 코를 다시 이렇게 해서 연속해서 계속 뜨시면 돼요. 그래서 크로스 길게 매실 분들은 이거를 1m에서 1m 20을 떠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새우뜨기만 할 경우에는 1m에서 1m 20을 뜨고 원하는 길이만큼 뜨고 보실게요. 뜨시다 보면 끈이 지금 이건 짧으니까 꼬이지 않지만 꼬여요. 그러면 이제 그때는 나중에 다 뜨고 나서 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를 30cm를 떠줬어요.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게나 여기 붕어고리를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. 이제 요거를 말을 하자면 우리 마스크 끈 같은 거 뜨실 때는 요렇게만 하셔도 돼요. 길게 두껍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얇게 해서 이걸 딱 당기면 더 길어져요, 얘가. 그래서 지금은 요 끈을 옆에를 떠줄 거기 때문이지만 이 끈은 새우뜨기는 예를 들어서 1m를 떠야겠다 하시면 요거를 한 90cm 정도만 뜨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늘어나서 당겨지기 때문에 좀 더 작게 떠야 돼요. 그런데 여기 돌기에 여기 돌기마다 빼뜨기를 하실 경우에는 한 10에서 원하는 길이보다 20cm 정도 더 떠주면 돼요. 그러니까 요거 짧은 거는 한 5cm나 그 정도 더 떠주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 돌기 부분 빼뜨기를 해줄게요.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 우리 여기 떴던 거랑 동일해요. 그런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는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돌을 그대로 우리 뜨듯이 들어온 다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돌기들 보이죠? 옆에 측면에 오돌오돌. 얘는 이렇게 이렇게 꼬여 있죠? 그럼 이렇게 풀어주세요. 쫙 풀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요. 요거를 돌기를 뜰 때는 당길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 여기 돌기가 작아지니까. 이 상태에서 여기 돌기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서 빼뜨기. 또 그 밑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. 돌기마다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이렇게 해서 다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 빼뜨기를 쫀쫀하게 하면 길이가 더 많이 줄어드는 대신에 이 폭이 넓어져요. 그리고 빼뜨기를 느슨하게 하면 길이는 많이 줄지 않지만 이 폭은 쫀쫀하게 했을 때보다 작아져요. 그것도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빼뜨기를 하니까 이렇게 고부러지죠? 작아진다는 얘기예요. 자, 여기 이렇게 떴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뱅글뱅글 돌죠? 줄어들어서. 그러면 이제 여기 마지막 코 여기에도 이렇게 빼뜨기를 뜨고요. 사슬뜨기를 하나 떠주세요. 마지막 부분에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지점에 하나를 빼뜨기를 또 하고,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또 하나 하고, 그리고 옆에 돌기에 이거는 실은 나중에 꿰매 실이니까 빼놓고요. 묶어서 뜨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쭉 다시 여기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세요.
이렇게 돌기마다 빼뜨기를 쭉 해서 여기까지만 와주세요. 여기는 30cm를 또 잘라주세요. 여기가 30cm죠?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30cm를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이제 이쪽처럼 이렇게 끈을 붕어고리에 연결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이 고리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끈과 고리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건데요. 여기 체인 있죠? 체인 지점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고리에 바늘을 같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실을 바늘에 한번 이렇게 휘어 감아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시고 또 동일하게 그 자리로 들어가서 여기, 그러니까 우측 끝 요 시작 부분에 두 번, 그리고 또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서 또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빼주는 걸 또 두 번, 두 번에서 세 번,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끝에 체인 있죠? 그 체인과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이렇게 또 바늘에 실을 감은 다음에 당겨주고 또 한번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당겨주고, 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이제 여기 고리 사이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이쪽으로 뒤집어 주세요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안쪽 면이죠? 안쪽 면 이렇게 해서 한 올을 걸어 주세요. 튼튼해갖고 잘 안 걸려요. 그래서 바늘을 또 한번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딱 당겨서 고리를 하나 또 만들어 주고요. 이 돌 사이사이 이렇게 해서 하면 이쪽은 안 보여요. 이 사이로 숨는 거예요. 새우등 사이로. 그래서 쭉 해서 남은 실을 사이에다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. 쫙 빼내고 이거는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해서 연결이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다용도 끈과 마스크 끈이 완성이 됐어요. 예쁘게 떠서 쓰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